드디어 클락공항에 도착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바기오까지 안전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학생분들이 레벨 테스트를 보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몰타스토리 장경래 실장입니다. 올해 2024년 네 번째 출장은 바로 필리핀 바기오로 오늘 떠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시니어 연수 가시는 분들과 함께 출국을 할 예정이고요. 클락에서 픽업 받고 바기오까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 바기오 출장은 어학원 탐방은 물론이고요. 기숙사부터 그리고 시니어분들 문의가 많은 골프장, 그리고 학원 주변에 이제 어떤 편의시설들이 우리가 실제 연수를 갔을 때 좀 즐길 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이제 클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출장 갈 때마다 입는 옷입니다. 배가 되는 출장 꿀템입니다. 문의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클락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클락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클락 시간으로는 새벽 1시입니다. 3시간 30분 정도 비행을 했고요. 3시간 30분 정도는 그렇게 피곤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시니어 선생님들이 팁을 좀 주셨어요. 처음에 이제 우리 이트래블 등록할 때 조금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다고 해요. 해외에서 이제 우리가 인증 메일을 받아야 되는데 이 메일들이 스팸함으로 대부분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트래블 등록하시는 분들은 메일이 안 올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스팸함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트래블 등록하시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바로 말씀 주십시오. 드디어 클락공항에 도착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클락이라서 다들 골프 클럽을 많이 들고 오셨네요. 그리고 이제 골프 클럽을 가지고 오신 분들은 이렇게 골프 클럽을 가져다 주십니다. 네, 찾으셨어요? 싫으세요? 네, 짐을 찾고 나오면은 뒤에서 한 번 더 이트래블 QR코드를 검사를 합니다. 세관 QR코드죠, 정확하게 말하면. 네, 이렇게 나가면 배사어학원에 피켓을 찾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배사어학원의 피켓을 찾으시면 되세요. I'm agent.
Jang, can I see the passport?
경래, yeah. Yes, sure. 여기서 이제 성함을 확인하시고 배사의 픽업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량이 올 때까지 저기 뒤에서 잠깐 기다리셨다가 성함을 호명하면은 그때 차량을 탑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락공항 나오자마자 있기 때문에 찾는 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그냥 나오셔서 왼쪽으로 그냥 바로 나오시면은 배사의 피켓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호명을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짐을 끌고 차량이 있는 곳으로 가기도 하고요. 저기 뒤에서 바로 탑승을 하시기도 합니다. 자, 이제 저희 시니어 선생님들 차량 탑승을 마쳤고요. 바기오까지 안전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2시입니다. 2시니까 뭐 한 5시 반에서 6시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Excuse me, sir. How long does it take from here to Baguio?
3 hours.
3 hours?
Yes, sir. We stop over in
Okay. 이제 1시간 반 남았습니다. 중간 지점에 오면은 이렇게 화장실을 들립니다. 화장실. 약간 휴게소지만 좀 정겹죠. 이제 지금부터 1시간만 가면은 바기오입니다. 또 1시간 안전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웨일즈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하면 이제 이렇게 스태프가 그 다음날 스케줄표가 나온 안내지를 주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이제 저도 기숙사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가 묵을 방. 냉장고가 있고 옆에 이제 다른 방 1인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1시간 정도 눈을 붙이고 오전 일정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테스트도 보고 OT 일정까지 한번 해보는 걸로 마무리를 할게요. 그럼 조금 이따 뵐게요. 웨일즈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식당으로 내려와서 이제 식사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토스트랑 계란, 야채들과 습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고 이제 첫날에 오시면은 레벨 테스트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면은 학생분들이 레벨 테스트를 보셔야 됩니다. 아까 전에 스케줄표 보셨다시피 writing도 보고 문법도 보고 이런 시험들을 이제 오전 내내 보고요. 그리고 이제 점심쯤에는 speaking test까지 완료하셔야 됩니다. 네, 조금 피곤하시겠지만 집중해서 레벨 테스트를 잘 받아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뭐 동의서 같은 거네요, 그죠?
그게 전부 다 동의서인데.
네. 그리고 이제 뒤로 적으셨어요?
영어 하나도 못하면서 눈치로 그냥 다 하고 있어요.
<laughs> 다 지금 다들 그러세요? <laughs> 몇 월 달에 태어났고, 예, 몇 년도고 나이가 몇이고 이런 것들. 여기 이제 뒤에서 시니어 선생님들이 인적사항 같은 것들을 이제 작성하고 학생 등록을 하는 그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첫날부터 이제 약간 난관에 <laughs> 부딪힌 느낌입니다. 다들 이제 이것저것 여쭤보시고요. 이걸 할 줄 알면 여기 안 왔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면서 그래도 즐겁게 하고 계시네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학생분들이 보는 시험지를 좀 받아봤어요. 이렇게 보면 writing test도 있고, 그리고 listening이나 reading 같은 것들 이렇게 문제집을 주면은 듣고 체크하는 형태로 오전 내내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땐 토익 문제와 거의 흡사한 것 같아요. 난이도는 제가 안 풀어봐서 모르겠지만 이렇게 reading, speaking, grammar, writing 전체적으로 이제 그 레벨을 체크하고 맞는 선생님과 맞는 반을 배정받게 됩니다.